자, 로그 방정식에서는요, 자, 진수가 항상 양수여야 되죠. 자, 이 조건을 깔고서 항상 가는 게 좋습니다. 자, 밑이 같을 때, 자, 밑이 음, 다를 때는 좀 많이 복잡한데, 그건 나중에 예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밑이 같은 경우를 주목해서 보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자, 밑을 어, 생각하지 않고 그냥 바로 이렇게 돼 있다면 우리가요, 아, 로그식을 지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 진수라는 것은 밑수 a에 대한 b 거듭 제곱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풀 수 있겠죠. 자, 너무나 당연하게 뭐 이렇게 써놓으니까 굉장히 거창해 보이는데 여기 한번 볼게요. 자, 바로 보니까 뭐가요? 요 x 플러스 일이 얼마였었겠습니까? 팔이었으면 되는 거죠? 그와 같이 말이에요. 그래서 x 플러스 일은 뭐라고요? 이의 세제곱 이렇게 해서 우린 지금 이 방정식에서 무엇을 구하고 싶어 합니까? x 값의 해를 구하고 싶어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x는 얼마가 되어진다고요? 팔에서 일을 뺀 거니까 바로요, 칠, 이. 그러면 정답 상당히 간단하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얘도 먼저 한번 보죠. 밑수가 지금 이거는 똑같게 돼 있, 똑같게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자, 그랬을 때고, 자, 이렇게 밑수가 같다라고 한다면 이 진수끼리를 같다라고 둔다면 이 방정식의 해는 구해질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진수가 양수라는 조건이 매우 중요한데 조금 아까 여기서는 그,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이, 이 값이요, 음수가 될 리는 없으니까 지금 이 값을 구하는 과정에서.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우선 둘이를 가지고, 자, 밑수 조건으로서 일단 어, 로그 값이 이 성립하기 위해서는요, 자, 이 값도 만족해야 되고요. 또 x는요, 어, 마이너스 삼분의 칠도 만족해야 되죠. 자, 둘을 견주어 볼 때에, 자, 이거 둘의 공통 범위는 어, 얘가 될 터이니까, 그쵸? 얘는 어, 지워놓고 생각해도 괜찮겠습니다. 자, 그래놓고 이제 안심하고, 자, 얘를 밑수를 통일해 주는 방법으로서 이를요, 사로 바꿀 때 이의 제곱과 여기도 제곱해주면 되죠. 뭔 소리죠? 여기 제곱하면 여기도 제곱 따라와야 됩니다. 이해됩니까? 밑변환 공식에 의한 것이지요. 자, 그래서 양쪽에다가 자, 이렇게 적용해 줄게요. 사를 썼다면 x 플러스 일의 제곱을 써서 써야 되는 것이지요. 그쵸? 사가 되어졌고, 그리고 얼마요? 삼 엑스 플러스 칠을 주었습니다. 자, 그래 놓고요. 자, 안에 있는 진수를 가지고 내려오면 되죠. 자, 제곱의 이 엑스 이렇게 펼쳐진 거 알겠습니까? 는요, 얼마? 삼 엑스 플러스 칠입니다. 자, 그리고 x제곱을 계산해 봅시다. 는요, 어, x고 마이너스 육 이퀄 영이라서 계산되어집니다. 그쵸? 이하고 삼하고 마이너스니까 x가 뭐뭐 나옵니까? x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거나 x가 아, 삼이 나와지는데 무엇을 조심하라고요? 진수 조건 아까 구해놓은 거 있죠? 그죠? 이것을 주목해서 보라고요. 그쵸? 이것을 만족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누구는 아니라고요? 자, 얘는 어, 해가 아니고, 자, 요것만, 요 뒤에 것만 해다라고 판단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한테 익숙한 치환의 풀이요. 자, 지, 어, 지수함수에서의 치환은요, 조건, t가 양수라는 조건이 필요했는데, 자, 로그에서는 그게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로그라는 것은 마이너스 무한에서 플러스 무한까지 다 존재할 수 있는 치역의 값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치환해 봐 볼게요. 자, 치환해야 될 대상이 눈에 들어옵니까? 이의 x를 t라고 그러고 치환해 봅시다. 자, 그러면 자, 얘네 식이 어떻게 생겼죠를 한번 판단해 볼까요? 요 식요. 요 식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를 이의 제곱인데 이를 앞으로 보냈다라고 한다면 자, t분의 이인지 알면 좋겠네요. 그리고 앞에는 t가 되겠고 플러스 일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 부분이 이해 안 된다면 한 번 더 설명할게요. 요 부분요. 자, 이에다가 로그 이엑스 이가 되어진 거니까, 그쵸? 자, 그래서 요 부분이요, 누구랑, 요거랑 역수 관계잖아요. 그래서 t분의 일을 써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자, 이해되죠? 자, 그리고 이것을 풀겠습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양쪽에다가 t를 한 번 더 곱해줘서 제곱에 플러스 t에 마이너스 이퀄 영을 적었습니다. 자, 그러면 일, 이에 마이너스가 되어졌고, 그랬어요. 자, t 값은 뭐뭐 나옵니까? 일, 그리고 t는 마이너스 이 둘 다 됩니다. 이것은 진수 조건 없었죠. 그죠? 그대로 적용해주면 로그 이에 어, x가 일이었거나 라는 이야기죠. 로그 이에 x가 마이너스 이였거나 라는 이야기인데, 자, 이렇게 일 되어지게 하려면 x가 얼마입니까? 그래서 x는요, 이가 되었거나 또는 이렇게 마이너스 이가 되어지기 위해서는 사분의 일이 되었었어야 되죠, x가. 그래서 사분의 일 이와 같이 어, 정답을 적어줄 수 있겠습니다. 자, 특수한 꼴이 나와졌는데요. 자, 이거는 밑수가 아, 다르고 요 진수가 같아일 때에는, 그죠? 밑수와 상관없이 이 진수가 있죠. 일, 이 되어버리면은요. 자, 일, 이 되어버리면 밑수가 어떻든 간에 둘 다 영이 되어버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에이치엑스가 일이다라는 조건으로서 어, 어, 해를 얻어낼 수 있고요. 그리고 물론 밑수가 같아져도 해가 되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음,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는요, 양변에다 로그를 취하는 방법이 있는데, 로그를 취함으로써 아, 요 로그를 한번 취해보죠. 자, 이렇게 양변에다가 로그를 취해서 음, 에프엑스에다가 아, 로그에 어, 지엑스 이렇게 써볼게요. 그리고 오른쪽에도 로그를 취해야 되죠. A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요 부분 있죠. 자, 요, 요 부분, 요 부분을 앞으로 또 가져갈 수 있죠. 그죠? 그 형태를 지금 적어 놓은 게 이겁니다. 자, 어쨌거나 이런 형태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이야기고, 요 상태에서는 학생들이 지금 설명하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죠. 그죠? 예를 통해서 보는 게 좋겠습니다. 자, 요쪽 예인데요. 자, 지금 음, 첫 번째 것을 지금 예를 들진 않았고요. 지금 두 번째 거를 가지고 지금 예를 들어놨습니다. 첫 번째 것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보세요. 진수 둘을요, 어, 일, 이다라고 두어주면 이거 어, 동일한 식이 되어지는 거니까 말이에요. 자, 그리고 요거요. 지금 이, 어, 이거를 지금 푸는 게 목적이죠. 자, 양변에다가 이 밑수 이가 있는데, 자, 밑수 이로요, 로그를 취하면 어떻겠나라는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이. 그리고 로그 이. 똑같아, 똑같이 공평하게, 어, 로그를 한번 취해 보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똑같이 이엑스. 자, 이렇게요. 여기는 사엑스. 이렇게, 어, 이렇게 이퀄 되어지겠죠. 자, 이렇게 놓으면, 자, 누구가요? 음, 요 위에 있는 요게 앞으로 이렇게 톡 튀어나왔어. 그죠? 자, 그쵸? 로그 성질로서 계산되어질 수 있죠? 로그 성질이, 어, 좋다고요? 안 좋다고요? 네, 어쨌거나 앞으로 나와지고요. 로그 이의 x 이렇게 되어졌네요. 자, 그리고 요 오른쪽에서는, 음, 이거 어떻게 되어지나 알겠습니다. 사는 로그 이의 사는 이가 되어지죠? 플러스 로그 이의 어, x. 어, 이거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치환할 수 있는 구조가 생겼습니다. 자, 그쵸? 아, 치환하면 좀 어렵나요? 그대로 어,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럼 로그 이엑스인데 그게 두 개 있습니다. 제곱요. 마이너스 로그 왼쪽으로 가져왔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퀄 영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거요. 어떻게 되어집니까? 로그 이엑스 인수분해 되어지기를 플러스 일 하나 하고요. 또 로그 이엑스를 마이너스 이로 써봤습니다. 이렇게요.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자, 로그 x의 결과값 두 개 나왔습니다. 물론 치환해서 풀었을 수도 될 겁니다. 마이너스 일 하나 하고요. 또는 자, 로그의 이엑스가요 이가 되어지는 거로요. 첫 번째 이 경우가 되려면 x가 얼마가 되어져야 됩니까? 그쵸? 이분의 일이었거나 그리고 x가요 사. 이와 같이 해서 로그 방정식을 한번 풀어봤네요. 연습이 되어집니까? 잘 한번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